제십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우리 주님 안에서 의롭고 정직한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우리가 계속해서 이 시편을 보면서 다윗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면밀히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간 그런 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간 인물입니다. 자, 그런데 이 다윗이 하나님을 섬기고 또 신실하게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았다고 해서 다윗의 인생이 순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니지요. 우리가 다 알듯이 다윗의 인생은 그가 성경에 등장하고 나서부터 거의 항상 도망자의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도 다윗의 일생이 얼마나 고단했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우리가 먼저 함께 보게 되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는 것입니까? 마치 사냥꾼에게 새가 쫓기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이 다윗을 보고 겁에 질린 친구들이 오히려 안전하다고 생각되어지는 산으로 산으로 다윗을 도망가기를 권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그 친구들의 그 권면을 단호하게 거부하였습니다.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지금 현재 다윗의 상황은 아무도 모르게 자신을 해하려고 하는, 해치려고 하는 적의 표적이 되어 있는 것이죠.
다윗은 적의 표적의 대상이 된 상황임에도 친구들이 안전하다고 말하는 그 산으로, 그 피난처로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 깊은 절망 가운데서도 다윗은 자신의 영원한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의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만을 자신의 피난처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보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앞에 버티고 서 있는 산이 더 안전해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영원히 무너지지 않고 어떠한 환난도 견디게 해줄 것 같은 그 산이 우리에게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착각일 것입니다. 다윗은 안전해 보이는 산에 의존하지 않았고 자신의 영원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했다라는 것이죠. 자, 다윗의 고백을 들은 친구들은 다윗이 적의 손에 의해서 무너질게 될 것을 걱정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다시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삼 절 말씀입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자, 이 터라는 것은 국가의 기강이지요. 법률과 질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터가, 그 기초가 바닥부터 흔들리게 되면 아무리 의인인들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법과 질서를 세우려는 모든 노력이 다 허사로 쓸모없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이 무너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느냐. 다윗의 친구들은 그래서 다윗이 안전한 곳으로 피난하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이죠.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절망과 무기력함을 깊이 느끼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절망과 무기력의 자신을 방치하지 않고 오히려 오직 하나님께로 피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그냥 하나님의 손에 위탁하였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 중에 함께 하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동시에 세상의 모든 만물을 초월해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확신하고 그렇게 알고 믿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어떤 피난처보다도, 그 어떤 높은 산보다도, 그 어떤 사람이 가장 안전하고 느끼는, 느끼는 그런 것보다도 하나님만이 나의 가장 안전한 피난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전까지 다윗을 감쌌던 절망도 또 모든 무기력도 다 벗어던진 다윗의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좌에 계심을 깨달았고 불안과 무기력으로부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였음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믿음을 회복한 다윗은 자신을 위협하는 시선이 아니라 참된 왕이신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하나님만이 인생들을 살펴보시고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을 평가하신다고 감찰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보좌에서 인생들의 형편을 깊이 헤아려 살펴주시지요. 자, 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안목이 인생들을 감찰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감찰하신다라는 것은 원어의 뜻을 보면 분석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하나하나를 분석하여 세밀하게 살펴보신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가 선한 것인지 악한 것인지 언제나 모든 것을 살펴보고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안목이 하나님 안목보다 더 깊고 더 정확하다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어리석음을 드러내는 증거일 뿐인 것이지요. 우리의 안목은 하나님의 안목보다 더 정확하고 확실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그것을 날마다 인정해야 합니다. 다윗은 하늘 보좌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정확하게 감찰하신다, 모든 것을 분석하시고 세밀하게 다 알고 계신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하나님은 의인은 감찰하시지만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사람은 미워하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어, 여기서도 의인과 악인을 서로 이렇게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지요. 의인의 길, 악인의 길. 의인을 감찰하신다라는 것은 가려내시고 헤쳐보신다라는 의미를 포함합니다. 마치 금속을 불로 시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의인은 큰 시련을 당하지만 결국에는 모든 찌꺼기들이 걸러지고 더 정결하게 되지만, 자, 악인 또 폭력을 좋아하는 자, 악인들은 하나님의 미움을 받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악인에게 내리시는 심판의 내용이 육 절에서도 이어집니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자, 이 말씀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우리가 연상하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살던 사람들도 자신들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잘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 착각을 갖고 살았습니다. 멸망이 오는 줄도 모르고 죄악된 세상에서 살다가 심판을 면하지 못했습니다. 피하지 못했습니다. 또 여기에 보면 태우는 바람, 이 태우는 바람은 이 팔레스타인의 이 남동편에 불어오는 그 뜨거운 사막의 그런 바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바람이 한번 불면요, 모든 초목이 다 말라버린다고 합니다. 마치 한국의 여름 날씨에 이 폭염 속에 있는 것 같은, 그보다도 더한 뜨거운 바람이 사막에서 불어오는 무시무시한 재앙이지요. 악인에게는 이와 같은 하늘로부터 임하는 불, 또 자연적인 재앙까지 겹치는 그 무서운 형벌이 임하게 될 것이다. 악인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미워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자, 이는 도저히 참고 견딜 수 없는 형벌의 참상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러한 것들이 악인들의 소득이라는 것입니다. 이 자는 피하고 싶다고 해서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자는 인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아니라 반드시 임하게 될 하나님의 진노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잔을 내리시는 분이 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고 칠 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은 악인을 미워하시고 의로운 일을 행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을 닮은 의롭고 정직한 사람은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안전한 보호를 받게 됩니다. 이 사실을 다윗은 고백하며 증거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는 은총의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그 어느 것도 그 누구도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높은 산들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아서 더욱 하나님 앞에 정결한 마음, 정결한 믿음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또 우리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로 삼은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피난처 되심을 항상 기억하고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때로는 오히려 우리에게 고통일 수는 있는 역설을 잊지 않게 하시고, 고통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사람, 말씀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을 더 기뻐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산으로 피하는 것을 하나님께 피하는 것으로 오해하지 않게 하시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혹 하나님께 피함으로 인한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불의와 어두움으로 인한 고통과 눈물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그것 때문에 낙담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욱더 선을 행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생명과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는 피난처 되시는 주님께 우리 모든 것을 내어드립니다. 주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중앙아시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키르기스탄 정춘섭, 김은희, 방글라데시 다스제랄드 리스파, 알바니아 최조영, 홍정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 모든 청빙 과정 은혜 가운데 또 잘 진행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강건과 평안, 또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 또 특별히 우리 시월 말에 마지막 날에 계획하고 있는 행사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모든 기관과 또 모든 부서들을 위해서, 또 우리 가정 일터를 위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 세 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